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예, 구독자 4만 명이 되었습니다. 4만 명이 되어서 제가 이벤트 하나 하려고 하는데 뭐냐, 바로 한화생명 e스포츠 팀에서 한화생명에서 지원해준 이 VIP 박스, 예, VIP 박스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진짜 뜻깊은 거야. 이 번호 보이죠? 49. 이 박스가 100개만 나와서 100개. 그러니까 한정판이라는 거지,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한정판인데 회사에서 제가 이벤트 한다고 해가지고 몇 개 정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이걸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내용물 궁금하시죠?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또 박스 이제 뭔가 좀 까리한데요? 네. 뷰티풀 게임. 자, 이렇게 박스는 4단계로 나눠져 있어요. 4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첫 번째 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칸. 오우, We are the HLE. 아, We are HLE. 자, 처음 거를 좀 내려드릴게요. 처음 거 내려보면은, 오, 멋있는데, 와, 이거 진짜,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이렇게 돼 있어요. 딱 표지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처음에 딱 열면 이렇게. 짧게 읽어드릴게요. 한계를 극복해내는 열정, 집중과 훈련이 만들어낸 테크닉, 작은 차이가 만들어낸 짜릿함, 이것은 아름답다. 그것이 어떤 것일지라도. Passion to overcome to limit. 아, 오케이, 죄송해요. 자, 이게 뭐냐면 저희가 입고 있는 실착 유니폼. 예, 저희가 입고 있는 실착 유니폼. 이렇게 첫 번째 칸에는 레플리카 아니고요. 저희가 직접 입고 있는, 예, 똑같은 재질의 유니폼 들어있고요. 아, 근데 이거 멋있다. Arm is teamwork. 오케이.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에는 뭐가 있냐? 여전히 이렇게 종이. 아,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저희도 없어요. 저희도 없는 건데, 이게 한화 이거 뭐죠? 카라티? 예, 한화 마크 박혀있는, 조그만하게 이렇게 박혀있는 한화티. 예, 이런 거 이제 경기장에 입고 오면은 아는 척 해드리겠습니다. 예, 좋아요. 라지 사이즈네. 나처럼 살찐 사람들은 어떻게 이걸 하는 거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두 번째 칸에는 이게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칸. 아, 스트러시, 스트러시, 스트러시. Yes. 이건 뭘까요? 여전히 또 이렇게 돼 있고, 알루미늄 게이밍 패드. 오, 약간 되게 생긴 게 느낌은 있어. 생긴 게 되게 느낌은 있는데 솔직히 이걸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관상용인지 쓸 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세워놓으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하여튼 요런 거 들어있고요. 마지막 칸이 제일 커. 마지막 칸이 제일 큰데 뭐야 이거? 이노베이션. 예.
아, 게이밍 마우스. 이게 뭐냐면 제가 직접 쓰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걸 쓰고 있는데 요렇게 제가 현 저희 프로게이머들이 쓰고 있는 이제 gaming Corsair 하푼 포장 다 돼 있고요. 이게 이렇게 총 해서 4종으로 들어 있습니다. 4종으로 총 들어 있고요. 이게 진짜 뜻깊은 거는 그거 같아요. 진짜 한정판이다. 그리고 박스가 솔직히 멋있어. 솔직히 박스가 그 안에 있는 재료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이거를 총 2분에서 3분까지 드릴 건데, 제 생각에는 솔직히 2분 생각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반응이 좋거나 좀 많이 원하신다 그러면은 3분까지 회사에서 지원해 준 거니까, 이걸 이벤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 다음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